봐봐. 1차 함수 y는 ax-b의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았대. 자, 여기 지금 떨어지는 그래프니까 a가 음수야. 그치? 기울기란 말이지. 기울기는 떨어지는 그래프일 때 음수가 되고 마이너스 b가 y절편인데 a에다가 0 넣어준. 자, 마이너스 b는 음수니까 b 자체는 양수가 될 거야. 자, 그랬을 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b 마이너스 a의 개형으로 알맞은 것은 해서 이제 골라보라고 나왔어. 자, 여기서 우리가 개형이 뭔지 알아야 돼. 개형이 뭔지 아니?
네? 개형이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개형은 뭐냐면 이것들의 이제 대략적인 형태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개형이라는 말을 조금 알아놨으면 좋겠고 개형은 안 되지. <laughs> 자, 그래서 얘는 자 봐봐라. 얘가 A가 음수야. 그러면 일단 A가 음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지. 그러면 위로 볼록한 얘네들 중에 답이 있을 거야. 자, 1번 안 돼. 2번도 안 돼. 아래로 볼록하니까. 자, 그런 다음 A랑 B의 부호가 자, 봐봐. A랑 B의 부호가 다르잖아. 자, 그럼 A랑 B랑 부호가 다르면 우리 이렇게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꼭짓점이 Y축보다 왼쪽에 있으면 A랑 B의 부호가 같아. 그리고 오른쪽에 있으면 자, 오른쪽에 있으면 달라. 그래서 선생님 맨날 왼갓 오달 이렇게 외워주면 좋겠다고 얘기를 많이 해. 자, 그런데 <laughs> 근데 오달수라니. 자, A가 음수고 B는 양수야. 아, 얘는 다르구나. 오달이겠다. 그치? 그래서 오른쪽에 꼭지점이 있어야 되니까 얘도 버려야겠다. 그리고 B-A는 Y절편이야. 왜냐면 X에다가 0 넣어주면 나오는 수니까. 자, 그러면 B가 양수고 A는 음수야. 자, 양수에서 아무 양수나 써볼게. 음수, 아무 음수나 써볼게. 빼주면 이 수가 어떤 수든 간에 플러스가 되면서 양수가 될 거야. 아, Y절편은 양수가 되겠구나. Y축과 만나는 점이 양수는, 아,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답이 그러면 5번이 되겠지. 이해가 되겠니?
네.